스카, 안녕하세요. 에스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패스오브엑자일 대가 컨텐츠 중 하나인데요. 지도장치 아래에 선택할 수 있는 네 개의 컨텐츠 중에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알바, 알바의 기습 컨텐츠입니다. 이걸 하면서 제가 겪고 정리한 꿀팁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각종 방의 보스를 처치하고 방을 연결하고 업그레이드해서 원하는 방을 얻어 완성한 연대기를 클리어한 다음에 보너스를 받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매핑을 하면서 열두 번의 알바를 만나서 완료해야 연대기로 아이템화하거나 바로 맵처럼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요. 완료한 연대기에서 인기가 많은 건요, 패스 오브 엑자일을 해보셨다면 들어보셨을 만한 덥커방이라고 불리죠. 도리아니학회와 타락의 현장입니다. 타락의 현장은 아이템을 덥커 두 번 타락시켜서 보너스 옵션을 얻을 수도 있고요. 도리안의 학회 역시 스킬gem을 덥커 역시 두 번 타락시켜서 더 높은 레벨의 gem과 퀄리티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성공만 한다면 정말 정말 비싼 아이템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 리그에서는 초반보다는 어느 정도 빌드가 정해지고 스펙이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시점이 오는 중반부터 수요가 많아지는 것 기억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기습 컨텐츠 알바런을 하는 기본적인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고 꿀팁까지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도장치의 아래 두 번째 아쪼사트 사원의 알바를 클릭하고 맵을 열어주시면 기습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알바를 만나게 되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공간으로 이동하여 열두 개의 방 중 랜덤한 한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두 명의 고유 보스와 몬스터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명의 보스를 시간 내에 처치하게 되면 방의 보상 형태가 변경이 되거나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주로 위쪽의 보스는 업그레이드이고 아래쪽의 보스는 방의 변경입니다. 물론 통로 같은 업그레이드가 없는 방은 위아래 모두 방을 변경시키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내에 몬스터들을 처리하다 보면요, 열쇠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열쇠로 각 방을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연대기를 완성했을 때 시작하는 들어가는 방은 입구입니다. 그러므로 원하는 방과 입구는 꼭 연결되도록 연대기를 완성시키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방의 등급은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 존재하는데요. 삼 등급으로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되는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좋은 방이죠. 다양한 방이 존재하는데 꼭 기억해주면 좋은 우리가 목표로 하는 타락의 현장, 도리아니 학회는 최종인 삼 등급 방이고요. 타락의 현장 경우 일 등급은 타락의 방부터 시작이 되고 이 등급은 타락의 기폭제, 삼 등급은 타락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스킬잼을 덥커하는 도리아니 학회 역시 이 일 등급 방의 이름은 세공사의 작업장이고 이 등급은 마법부, 삼 등급은 도리아니의 학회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다소 생소하더라도 이것은 꼭 알고 있어야 되니까 외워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열두 번을 하게 되면요, 알바 엔피씨에 느낌표가 생기면서 더 이상 기습 컨텐츠죠. 알바런을 진행하지 못하는데요. 그럼 알바에게 찾아가 연대기로 아이템화를 하여 판매를 하실 수도 있고 필요한 경우 직접 돌아도 됩니다. 알바한테 가서 사원 보기를 선택하면요, 현재 몇 번의 기습을 더 해야 완성되는지 알 수도 있고요. 각 방의 보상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쓰임새가 있지만 주로 거래가 많이 되는 아까 초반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타락의 현장 또는 도리아니 학회 연대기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할 겁니다. 본격적으로 타락의 현장과 도리아니 학회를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꿀팁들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우선 꼭 필요한 아틀라스 노드를 살펴봐야 합니다. 아틀라스 노드를 열고 검색창에 기습이라고 검색하시면 어디 어디에 기습에 관한 노드가 있는지 반짝반짝 표시가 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가장 먼저 찍어야 하는 노드는 중앙 쪽에 자원 재분배 노드와 경쟁의 전개 노드입니다. 자원 재분배는 비상주 건축가 처치 시 사십 퍼센트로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는 설명이 있는데요. 다소 어려울 수도 있죠. 조금 쉽게 풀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방을 업그레이드하는 위쪽의 보스를 처치하면 원래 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한 단계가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이것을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바로 삼 단계 완성되는 업그레이드 해주는 방이 되는 정말 유용한 노드가 됩니다. 예를 들면 타락의 방이 바로 타락의 현장, 떡커방으로 완성이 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경쟁의 전개 노드는요, 반대 상황의 혜택을 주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방의 아래쪽 보스를 잡게 되면 방이 변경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확정적으로 이 등급으로 변경이 되는 노드가 되겠습니다. 역시 예를 들어보면 일 등급 방 이름인 세공사의 작업장으로 변경되는 게 아니라 마법부로 한 단계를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변경시켜주는 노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다음 남은 기습 컨텐츠에서 한 번만 더 마법부죠. 이 마법부 방을 만나게 되면 확정적으로 삼 등급인 도리안의 화캐, 스킬잼을 덥커하는 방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노드 덕분에 덥커, 더블커럽 연대기를 만들 확률이 정말 많이 올라가니까 필수 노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래 여덟 시 쪽 방향의 바알의 유물 노드입니다. 이 노드를 할당하면요, 한 맵에 만날 수 있는 기습 컨텐츠가 네 번으로 한 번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 말은 매핑을 네 번을 해야 완성할 수 있는 열두 번의 연대기가 세 번의 매핑만으로 완성이 되는 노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시간 단축이 많이 되겠죠? 다만 한 번이라도 매핑하다가 알바를 빼먹고 기습을 안 하게 되면 결국 네 번 매핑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직관적인 맵, 해안 등의 일자형 매핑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야 알바를 빼먹지 않고 만나실 수 있으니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가 필수 노드고요. 나머지 기습을 검색했을 때 보이는 노드들은 시간 제한을 올려주거나 아니면 처치하고 나온 후에 아이템의 보상에 관한 노드이라서 꼭 찍어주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면요, 중앙에 시간 팽창을 찍어주신다면 여유있게 기습 컨텐츠를 익히고 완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틀라스 노드를 모두 살펴보았고요. 이제 플레이인 꿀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삼각형을 우선적으로 연결하라입니다. 아까 설명드렸지만 각 방은 입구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원하는 방이 어느 위치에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연결을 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떡커방이 안 나온다고 연결을 안 하다가 마지막에 애매한 위치에 떡커방이 등장해서 입구와 연결이 안 되는 경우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예 떡커방이 등장 안 하는 또 열두 번의 연대기가 있을 수도 있기에 기준을 잡기가 참 애매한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역삼각형을 우선적으로 연결하라입니다.
이 말은 입구를 포함하는 역삼각형의 여섯 개 방을 먼저 연결하는 것인데요. 대부분 첫 번째 매핑에 네 번 알바를 만나 연결을 하다 보면요. 역삼각형 방 지역은 대부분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에 나머지 여덟 번 정도의 알바는 떡커방이 나올 때까지 열쇠를 아예 신경 쓰지 않고 보스만 처치해 주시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떡커방이 나오게 되면요. 그곳의 열쇠는 꼭 획득하셔서 역삼각형 여섯 개 방 중 연결되는 곳에 연결을 시켜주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떡커방을 날리는 일도 안 생기고 시간도 상당히 단축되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아니면 무조건 위로, 무조건 위로 가라 입니다. 원하는 떡커방이 위쪽 보스, 아래쪽 보스 모두 안 나오게 되면요. 그냥 무조건 위쪽의 보스를 처치하여 방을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방의 종류가 많다고는 하지만 방의 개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변경 가능한 방의 개수를 줄여나가면 아무래도 우리가 원하는 아래 보스로 만나는 떡커방들을 만나는 확률이 조금이나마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강화방을 활용하라 입니다. 방 중에 연결된 방의 등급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일 등급의 강화의 성소방이 존재합니다. 강화의 성소방을 만났을 때는 위쪽의 보스를 처치하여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고 열쇠를 얻어 떡커방이 나올 만한 방 쪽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연결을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일 등급 강화의 성소의 경우 연결된 방 중 한 개만 랜덤하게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 이 등급 단결의 지성소는 랜덤하게 두 개, 삼 등급 불멸의 지성소는 랜덤하게 세 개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아까 아틀라스 노드의 자원 재분배나 경쟁의 전개 노드 기억나시나요? 이 노드들을 통하여 만나게 된다면 최소 이 등급 이상의 단결의 지성소나 삼 등급 불멸의 지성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방이 나왔다면 최소 두 개의 연결을 해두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열쇠가 하나만 나온다면 한 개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가 바로 표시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연대기가 끝나고 완료가 되게 되면 업그레이드 방이 어떤 게 되는지 결과값이 나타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강화의 성수를 통해 마지막까지 떡커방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조금이나마 가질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꿀팁 세 가지까지 해서 기습, 알바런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영상을 만들면서 느낀 건데 꽤나 복잡한 콘텐츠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POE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의 덥커 성공할 아이템을 위해서라면 대박이 나기 위해서라면 꼭 필요한 컨텐츠 중 하나이고, 오래전부터 리그와 스탠다드 서버 모두 고정이 돼서 내려오는 컨텐츠이니까요. POE가 진심인 분이라면 꼭 알아두고 필요할 땐 활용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적은 아틀라스 할당만으로도 진행하실 수가 있는 게 좋고요. 별도의 육분이가 필요하지 않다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대기가 완료되면 아이템화가 되기 때문에 거래소에 올려두고 판매하기 쉬운 것도 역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떡커방의 경우 중반부터 찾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알바런 기습 컨텐츠에 대한 소개와 꿀팁을 마치고요. 저는 또 유익하고 흥미로울 정보가 될 만한 다음 영상으로 정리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스바!